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되신 의인의 영들과. 이게 뭐예요? 시온이란 다윗성이요. 계시록 14장도 보시겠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전부. 14장 1절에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이거 보세요. 여기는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된 자들 모임체예요. 어린 양의 뭐요? 이들한테는 뭐요? 십자가 도를 깨달음이에요. 이들은 뭐요? 이런 내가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 세례 요한이 증거한 십자가 이룰 때 다 이루었다. 내 죄를 다 해결했다. 히브리서 9장 12절 같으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분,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 그렇죠? 그 생각과 마음에 2000년에 내 죄를 속했다는 그 이름이 아니면 뭐가 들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값없이 로마서 3장 24절이 그들에게 기록되어 있어요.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니라. 그렇죠? 자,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 뭘 가시냐면 로마서 한번 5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로마서 5장 6절은 자세히 보시면은 은혜가 되는데 어디나 똑같습니다면 5장 첫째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을 입었어. 그리고 10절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육신의 생각에 있을 때 똑같은 얘기죠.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으니 원래 불화지간이에요. 원수지간이에요. 자, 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으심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다.
자, 우리가 이런 성경이 늘 통과가 돼야 돼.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6장 3절을 보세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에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영혼이 씻어져야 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갈라디아서 3장 20절에 27절에 받은 자는 그와 합하여 장사되었나니. 합하여 세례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우리가 알지 못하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렵죠? 어려웠어. 세례라는 게 뭐냐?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이 세례, 이 사람은 자, 출애굽할 때 홍해에서 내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받은 거예요? 내 생각은 죽는 게 세례예요. 자기가 죽었어야 세례받은 자예요. 세례받다 하고 자기 생각이 살아나 있으면 세례 안 받은 거예요. 여기가 무슨 장소예요, 여기가? 우리 모임 장소가. 이 장소는 너는 죽고 그리스도만 사는 데야, 여기. 그렇죠? 타작마당이 여기요. 너는 없어지고 그리스도만 사는 거예요. 내가 살면 안 돼. 내가 있으면 안 돼. 내 자랑할 게 뭐 있겠어요? 예? 우리가 여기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 그렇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15장에 그랬잖아요. 내가 자랑할 것은 날마다 죽노라. 자랑할 것이 없어요, 여기. 뭐 자랑할 게 있어요? 더러운 것 뿐이지. 자, 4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벌써요. 2000년 우리는 죽었어. 내 생각은. 지금 내 생각이 죽으면 2000년 전에 내가 죽었어. 그렇죠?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하여. 아까 처음에 그랬죠. 생명. 자, 이제 보세요. 생명.
생명 딱 차면 제가 할 게 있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말씀, 요한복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또 하나 로마서 8장 2절, 8장 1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 또 이걸 그 명이 내한테 살았는가 봤어요. 이 사람들은 그 생명이 들어갔어. 그럼 뭐 있어? 이거 꼭 생각하고 오토가 잘 돼야 돼. 아담은 명령을 어겨서 사망에 이르렀고, 요한복음 15장 12장, 요한복음 12장 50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을 갔어. 명령을 받은 자예요. 그들은 뭐로 어겼어요? 지 맘대로 하면 절대 안 돼. 자의를 자기 뜻대로 말하면 그건 사탄이요. 제가 일반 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라디오에 듣는데 자기가 꾸미느라도 고생해. 그거 거짓말도 그 꾸미는 거 나는 더 고생일 것 같아. 나는 이거 보세요. 성경 이렇게 소개하면, 써진 거 소개하면 얼마나 마음 편하고 쉬워. 공부할 필요도 없어. 거기 몇 가지 읽어보고 증거하면 돼. 근데 그건 뭐 저 미국 교회고 살지도 않는 거 어떤 사람 기도만 해서 쩔룩바리가 일어나고 뭐 이렇게 꾸미려고 하면 그것도 골치가 아플 것 같아. 그거. 거기가 누가 그러더라고. 거짓말도 100번 하면 자기가 거짓말 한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자, 49절 보세요. 요한복음 12장 49절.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자기 뜻으로 말하면 안 돼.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을 아노라. 요요. 우리가 말씀대로 증거하면 여러분들이 재밌는 게 하나 있어. 제 경험입니다. 아니 저 가서 무슨 말을 할까? 저 모임에 가서.
근데 가만히 가서 앉았으면 가르쳐줘. 누가 가르쳐준 줄 알아요? 앞에 강의하는 사람들이 이 육신의 생각으로 강의를 해. 그러면 그거 틀렸다. <laughs> 그거 틀렸다. 귀신이 소리다. 저들 가르쳐줘. 그러면 저는 그거 성경에 있는 거. 저는 첫째로, 자, 성경은 재밌는 게 하나 있어. 예수님도 그렇고 모든 성경은 그 종 선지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시고 이루셔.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실 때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전부 미리서 말씀을 해놓으셨어. 그걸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첫째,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자, 마태복음 3장 3절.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요. 이 말은 이사야 40장 3절 길 예비 사자로 세례 요한이 오는 사건입니다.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이랬어. 세례 요한은 길 예비 사자입니다. 그리고 말라기 3장 1절. 이 원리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 구하는 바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요. 예수님이 이오교. 예수님은 어디서 오시냐면 등대와 같은 촛대와 같은 이 세례 요한 제단에서 나와야 돼. 즉 이 촛대가 세례 요한 제단이라는 것을 요한복음 5장 35절입니다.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요. 거기서 참빛이 오셔야 돼. 그러려면 증거가 돼야 돼. 내가 요한의 제단에서 와야 했다는 그 증거가 마태복음 3장 17절이요.
3장 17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3장 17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근데 이제 그 전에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15절부터 원래 13절부터 했는데 그네요. 13절에 보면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 요단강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신대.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려고 하니까 요한이 달려 말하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진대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자, 여기에서 주의할 게 하나 있어. 우리 식구들은 기도할 때 예수님 보고 절대 당신이라고 하면 안 돼. 나의 주, 나의 생명, 나의 길, 나의 목자라고 하면 좋아요. 나의 주라고. 근데 당신이라고는 멀어. 어떤 불의아들놈이 자기 아버지 보고 당신 당신 해봐요. 그거 이 땅에서도 되겠는가. 당신이라는 소리 사이에는 가운데 뭐가 있어. 그러니까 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세례 요한 제단에서 나오셔야 돼. 이에 요한이 허락하신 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 위에 하늘이 열려져요. 이때 세례 요한이 하나가 있고 또 세례가 하나 더 있어. 예수님. 여러분들, 우리가 잘 들으세요. 종교세계 세례가 있고 한 번 더 세례 받아야 돼. 한 번 세례받으면 자기가 죽어져야 돼. 아까 로마서 6장처럼 자기가 없어져야 돼. 예수님 한 번 세례가 더 있는 거 보세요. 마가복음 10장 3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 너희가 나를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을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쓴 잔, 세상 죄를 지고 난 쓴 잔을 받을 수 있냐 이거요. 다시 한번 죽어야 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기 죽어야 돼, 날마다.
죽었을 때 내 생각이 죽으면 거기에 누가 오셔? 그리스도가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 제가 민수기 6장을 가끔 하죠. 네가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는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여 여호와께서는 얼굴을 네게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라. 이게 제가 하는 기도겠습니다만 우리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이들은 뭘 받은 사람이에요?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무슨 복? 영원한 생명의 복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어? 지키시기를 원해요. 첫째, 누가 기도해 주시오? 히브리서 7장 25절을 예수께서 친히 간구하시오. 또 우리의 기도가 할 줄 모를 때는 로마서 8장 26절에 성령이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간구하시오. 우리는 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양이요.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다시 살았잖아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다. 시편 23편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이 육신의 생각 이걸 다니지로 해를 두려워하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와 나를 안위시다. 내 원수의 목적이 사단이죠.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뭐예요? 의의 상이요. 의의 상. 구원의 상이요.
그렇죠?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시온산에 영원히 거하리라. 아무쪼록 그곳에 살면서 세세무궁토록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100.